노아의 아들 셈의 후손 이야기. 오래전 홍수 후에 셈의 다섯 아들은 엘람, 아수르, 아르박삿, 룻, 아람. 이 셈의 셋째 아들은 아르박삿, 아르박삿, 아르박삿은 어, 아브라함의 조상, 어, 지금 히브리의 조상이고 아시아의 조상이죠. 이 셈은 아시아의 조상, 히브리 조상이에요. 그래서 아르박삿으로부터 아브라함의 아비 데라가 이백오 세에 사망했는데 데라가 출생하기 이전까지는 약 이백이십 년이 진-, 걸렸고, 아브라함의 조상들, 아브라함은 십 대 후손인데 아브라함의 조상들은 큰 무리를 지어 나라도 이루지 못하고 홍수의 셋째 아들 아르박삿으로부터 아람의 조상은 막내 아들, 막내 셈의, 셈의 아들 막내 동생 아람나라에서 떠돌이 신세로 살았다. 아람나라야. 그 다음에 메소포타미아 밧단아람. 네? 하란 지역에서도 나라도 이루지 못하고 이리저리 쫓겨다니면서 살아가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가나안으로 이주할 때에, 가나안으로 이주할 때 야살의 책을 그냥 인용을 그냥 해보면 정치적인 그 문제로 해가지고 어, 일종의 망명이죠, 망명. 아브라함 가족이 망명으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으로 이주하는 거예요. 뭐 성경이나 이런 데는 정치적 망명이라고 이렇게 그렇게 안 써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망명이에요. 왜냐하면 거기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왕이 죽이려고 그렇게 몇 차례 그 했으니까 거기서 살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가나안으로 이주한 거죠. 거기에는 이제 또 여호와의 또 그런 명령도 있었고, 그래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라는 하는 그런 명령도 있었고, 자, 아브라함의 가족 관계를 설명하는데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의 큰형 야살의 책에는 데라가, 아버지가 데라, 데라가 서른여덟 살 때 출생한 장남 하란과 나홀. 이 두 사람은 누가 형이 동생인지는 모르지만 자구한 삼십팔 세에 이렇게 출생했다 그래 하니까 이제 그런 줄 알아요. 그래서 아브라함과는 삼십이 년 차이가 난다. 이 두 사람은 아브라함과 엄청 차이가 나요. 시간 차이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요 사람들의 어머니하고 아브라함의 어머니는 다른 사람이다라고 판단이 돼요. 왜냐하면 삼십이 년 차이로 출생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장남 하란은 삼십구 세 롯을 낳고, 롯을, 그 다음에 하란은 사십일 세 밀가를 낳고 사십이에 이스가를 낳았다. 근데 이스가가 결국 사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저기 책에서는. 그래서 출생이 아브라함이 열 살일 때 사래가 출생했다. 그러니까 아르바, 아르, 아브라함하고 사래는 십 년 차이가 난다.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친모는 이렇게고 코네도, 코네보의 딸이라고 돼 있어요. 예, 암데, 암델로, 암델로 이 어머니예요. 야살의 책에서는 아브라함의 친부 데라는 친모 암델라 이렇게. 아, 아, 아브라함의 아비 데라는 니므롯 군대의 통치자로서 군대 장관이라서 보시면 되고, 그 시대의 왕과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매우 컸으며 이제 걸려 있었다는 게 높은 직위예요. 왕과 통치자들이 그를 사랑했고 그를 매우 높게 평가했다. 데라가 칠십 세 때에 아내를 이제 새로 취했다고 그렇게 봐. 아내를 취했으니 그녀의 이름은 암델로로서 요 사람의 딸이었다. 데라의 아내가 임신해서 아들을 낳았다. 그 아들이 아브람이에요. 아브람. 여기 아내를 취했다. 그 새로 이제 아내를 이제 맞아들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데라가 그를 낳을 때, 아브람을 낳을 때 칠십 세였고, 그 아, 그의 이름을 아브람이라고 불렀으니, 아브람. 그래서 이제 십 년이 지나서, 십 년이 지나서 아브람은 열십 세 때에 장남 하란, 나홀 이렇게 했는데 삼십이 년 차이가 나고, 결국 이제 아브람은 열십 살 때 십 년 사래가 이제 십 년 차이 나고, 롯은 일곱 살, 일곱 살, 아, 이때, 이때 롯은 일곱 살 차이 나요. 일곱 살. 그래서 어, 이렇게 보면 이제 아브라함이 열 살일 때 롯은 세 살, 요 이스카는 바로 출생했어요. 영 살, 영, 영, 영. 그래서 이제 바로 시작하는 거니까 그렇게 보면 되고, 좌우간 아브라함하고 롯은 칠 년 차이가 나요. 칠 년 차이가. 그 다음에 그 형 하란은 팔십이 세에 용광로 불에 타서 사망을 했고, 아브라함은 오십 세에 그 용광로 불 속에서 살아나와서 이제 죽지 않고 살았다. 이렇게. 예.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쉬운 두 살에 또 이제 왕의 꿈을 꾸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 이제 왕이 아브라함을 죽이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정치적인 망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곳으로 이주하는 결정적인 그 계기가 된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어, 명령도 있어요. 그래서 이 야살의 책을 읽어보기 전에는 이 왜 갈대아 우르에서 어, 나왔는지 그것이 좀 짐작하기 어려웠어요. 그리고 그 원인을. 그래서 다른 그 사람들의 이게 저기를 주석을 들어보면 뭐 점점 점점 살기가 어려워서 또 이 강이 물이 어쩌고 저쩌고 강물이 수위가 낮아져서 농사가 안 돼서 그래서 이렇게 했다 이렇게 됐는데, 뭐 그게 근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상당히 좀 어려웠는데, 야살의 책에서는 명확하게 정치적인 문제로 해서 어 어쨌거나 망명, 망명 생활을 하게 된 거죠. 자, 야살의 책의 기록에 의하면 데라는 서른여덟 살에 이렇게 어, 요거의 딸에서 혼인해서 아브라함을 출산했고, 이렇게. 자, 그 다음 이제 이거 또 앞에 얘기한 거니까 넘어가고, 자, 아브라함의 아비 데라는 백스물두 살에 아브라함 오십이 세에, 오십이 세에 사라가 사십이 세, 십 년 차이 난다 그랬어요. 온 친족을 이끌고 정치적인 망명으로 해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으로 이주하고자 이제 출발했는데, 중간 이주 정착지가 메소포타미아 밧단아람 하란입니다. 여기 잠시 머무른다는 것이 이제 아버지나 그 형은 아예 죽을 때까지 거기서 살았고, 아브라함은 거기서 삼 년을 살다가 가나안으로 일 차 이주를 해요. 그러니까 오십이 세에 와서 하란에서 가나안 이주한 것이 오십오 세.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여기서 하란에서 있다가 가나안으로 오십오 세 일 차 이주를 해요. 임시로 십오 년을 이제 가나안에서 사는데, 그래서 이제 그 이어져요. 자, 야살의 책의 십삼 장에 보면 정치적인 망명으로 데라가 그의 아브라함, 아브람, 데라가 아들 아브람 오십이 세하고 손자 롯 사십오 세, 하란의 아들, 그리고 며느리 사래 마흔두 살, 십 년 차이, 그 다음에 칠 년 차이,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모든 식구를 데리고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갔고 그가 하란에 왔을 때 거기 머물렀다. 이는 목초로서 그 땅이 매우 좋았으며 풀이 아주 푸르고 좋았다는 거죠. 그 소 먹이기에. 그들과 동행한 자들을 위해서 충분한 넓은 그 땅이었다. 아브라함이 엘로힘과 그 사람들 앞에서 선하고 올바른 것과 야호와 그의 엘로힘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하란의 땅의 사람들이 보았다. 하란 땅의 사람들 중에 일부가 아브라함에게 나와서 그에게 연합했다. 이제 추종자가 생겼다는 얘기예요. 그가 그들에게 야호와의 지침과 그분의 길들을 가르쳤으며 그 사람들이 아브라함 집에서 그와 함께 머무르며 함께 생활했다. 아브라함은 열 살부터 오십 살까지 선지자 학교에 들어가서 선-, 교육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십 세에 나와서 용광로 속에 들어갔다. 거기서 죽지 않고 살아나와서 오십이 세 때까지는 큰 문제가 없었고 오십이 세 또 왕이 꿈을 꾸다 보니까는 이제 좋은 꿈이 아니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죽이려고 게다가 아브라함이 그 소문을 듣고서 이제 도망을 가게 해서 이제 아직 그냥 정치적인 망명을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땅에 이 하란에 삼 년을 머물렀고 삼 년이 되었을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 오십오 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갈대아 우르부터 이끌어내고 모든 적들의 손에서 너를 구원한 여호와라. 그러므로 이제 내가 만일 나의 음성을 듣고 나의 명령들, 나의 규례들과 나의 법들을 지키면 내가 너희 적들로 네 앞에서 넘어지게 하고 내가 너희 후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며 내가 너희, 너희 손의 모든 일들 위에 복을 내리리니 내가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으리라. 그래서 이제 일어나 네 아내 사래와 너에 속한 모든 자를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거기서 네게 엘로힘이 되고 너를 축복하리라. 아브라함이 일어나서 그의 아내 사래와 그에 속한 모든 자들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하신 대로 가나안 땅으로 이제 갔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그의 나이가 오십오 세였다. 그 아버지나 그 형들이나 그 가족들은 다 하란에 그냥 있어요. 그리고 죽을 때까지도 하란을 떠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자, 아브람 오십오 세가 가나안 땅으로 와서 그 성읍에 거했고 그가 거기서 가나안 자손들, 그 땅의 거주민들 사이에서 장막을 세웠다. 이제 천막을 치고 생활했다는 얘기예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왔을 때 여호와께서 다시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기를 이 땅이 너와 너를 잇는 네 후손들에게 영원히 주는 땅이다. 그러니까 이 땅이 네 후손에게 주는 땅이다. 내가 너희 후손으로 하늘의 별들과 같이 많게 할 거고 내가 보는 모든 땅을 너희 후손에게 줄 것이라. 엘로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고 그가 제단을 세우고 아브라함이 거기서 야후와의 이름을 불렀다. 아브라함 오십팔 세에, 오십팔 세요. 오십오 플러스 삼 년이 됐을 때 노아가 사망했으니 아브라함이 오십팔 세였을 때다. 노아가 구백오십 년세로 살고 죽었다. 이렇게 노아의 사망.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했고 그의 아내와 그에 속한 모든 자가 그의 함께 모든 자들과 그 땅의 백성들 중 그의 연합한 자들이 함께 했다. 그러나 나홀, 아브라함의 형제, 그리고 그 아버지 데라, 그리고 하란의 아들, 하란의 아들 롯과 그들에 속한 모든 자는 하란. 이때 롯은 따라오지 않았어요. 일 차 때, 일 차 때는 롯은 그대로 하란에 있었어요. 일 차 가나안 이주 때는 롯은 따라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육십 세 때 가나안 땅에 거한 지 오 년쯤에서 소돔과 고모라의 평지에서 이제 이렇게 해서 전쟁이 났고, 또 육십오 세 가나안 땅이 십 년쯤 됐을 때 이제 니므롯 왕과 이 왕들 사이에서 또 전쟁이 벌어졌고, 또 그렇게 해서 이제 계속 이제 전쟁, 그, 그 전쟁이 벌어져 그 아브라함 그 주변에서. 그래서 그 모든 왕들이 거기서 싸웠고 니므롯과 그 백성들이 그돌라오멜의 백성들 앞에서 패하였으니 니므롯 사람 중 약 육십만 명이 거기서 쓰러졌고 왕의 아들 마르돈도 그 가운데 쓰러졌다. 니므롯 왕이 수치와 망신을 당하며 도망가고 그의 땅으로 돌아갔고 그가 오랫동안 그돌라오멜 복종 아래 있었다. 그돌라오멜 그런 그 땅으로 돌아갔고 그의 주변에 거대했던 왕들에게 그의 군대 통치를 자를 보냈으니, 이렇게 해서 이제 전쟁에서 이제 그 뭐 그 얘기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한 지 십오 년 되었을 때, 그가 아브라함이 칠십 세예요. 칠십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나는 이 땅을 너에게 유업으로 주기 위해서 갈대아 우르에서 너를 이끌어낸 여호와라. 그러므로 이제 내 앞에서 행하고 온전하게 나의 명령들을 지키라. 내가 너와 너 후손에게 이 땅을 주리니 미스라임 강부터, 이 미스라임 강은 이집트 국경 지역에 큰 강 유프라테스 강까지나 이제 그 유프라테스 강 위에 이제 하란 가기 전이에요. 자, 너는 좋은 나이에 너희 손주들에게 평안한 가운데 사망할 것이며 넷째 세대가 사 대, 사 대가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올 것이며, 이 출애굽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땅을 영원히 상속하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단을 쌓고 그에게 나타나신 야훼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그 제단 위에 여호와께 드리는 희생물을 올려놓았더라. 아브라함이 칠십 세에 하란으로 다시 돌아와서 그의 아버지 어머니와 그의 식구들을 이제 먹여 살리기 위해서 하란으로 갔다는 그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까지는 하란에 있었다. 그 다음에 하란의 백성들 중에서 칠십이 명, 추종자들 칠십이 명이 아브라함을 따랐고, 또 그 여호와의 지침과 그분의 길들을 가르쳤고 그들에게 여호와, 여호와 공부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칠십오 세까지 이제 그 하란에 있다가 칠십오 세가 돼서 일어나 그의 아내 사래와 그에 속한 모든 자와 그 집에서 그녀에 태어난 모든 자와 하란에서 그 이룬 영혼들을 데리고 두 번째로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나왔다. 이제 정말 이제 가나안으로 영구 이주하는 그 내용이에요. 가나안으로 이주할 때 이거는 영구정, 다시 하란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아브라함 칠십오 세 하란의 땅에서 나아가 가나안 땅으로 되돌아왔으니 여호와의 말씀에 따른 것이라. 그 형제 하란의 아들 롯이 따라왔고 칠십오 세 때 육십팔 세, 칠십오 세 때 여기가, 어, 사래가 육십오 세 십 년 차이고 요렇게는 칠 년 차이에요. 요렇게는 칠 년 차이. 자, 여호와께서 아브람 칠십오 세에게 하신 말씀에 따라서 그가 가나안 땅에 왔고 그가 마므레의 평지에서 장막을 세우고 거기에 거했다. 그의 형제들, 형제의 아들 롯과 사촌이에요. 사촌과 그에게 속한 모든 자들이 그와 함께했다. 결국 롯이 오빠고 여동생이 사래예요. 롯의 여동생이 사래. 자, 여호와께서 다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사 말씀하시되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 주리라 하셨고 그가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한 제단을 쌓았으니 그것이 오늘날까지 마므레 평지에 여전히 있도다. 이렇게. 자, 아브람 오십이 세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거의 정치적 피난으로 망명, 망명길을 떠나서 하나님의 명령으로 가나안을 가고자 아브람이 오십이 세 출발해서 하란에 약 삼 년 정도 있다가 가나안으로 오십오 세에 들어왔다. 이게 일 차로 들어온 거예요. 일 차로. 그리고 또 십오 년을 살다가 칠십 세에 하란으로 갔다가 다시 칠십오 세에 이제 영, 이제 나오는 영구 이주, 두 번째, 두 번째 가나안 이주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제 칠십오 세에 두 번째 가나안을 이주한 그런 기억, 기록이에요. 자, 네, 여기까지.